한라대학교 워터그라운드 캐스터 성현준.
해설 조현진입니다.
네, 저희 워터그라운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이제 워터그라운드는 게임 배틀그라운드를 오마주한 이제 경기 형식인데요. 이제 원래 진짜 총이 아닌 물총으로 경기를 이어가게 되고요. 선수들한테 이제 종이를 나눠주게 되는데 이 종이가 물에 맞으면은 색이 변하게 되는 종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종이를 가지고 이제 서로를 맞히는 싸움이 되는 경기입니다.
아, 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널려져 있는 장비들로 파밍을 해서 서로 싸우는 형식의 워터그라운드 게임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출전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 있죠?
자, 이제 출전 선수들로는 회장의 김상현 선수, 그리고 나건진 선수, 유가연 선수, 그리고 현명희 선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 경기가 아마 예선전일 거예요. 저희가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들 라인업입니다. 저희 거의 1군이라고 해도 다를 바가 없어요.
자, 이제 그럼 경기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대기하는 선수들 모습이 보이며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유가연 선수가 보이는데요. 이제 우비를 챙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우비가 여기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도구거든요. 이제 물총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저걸 먼저 챙기는 게 이 경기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네, 저희 선수들은 거진 지금 종이를 등에 붙이고 있기 때문에 우비와 저기 나건진 선수가 차고 있는 구명조끼 같은 등을 정말 잘 가려줄 아이템들이 많이 필요한데 우리 팀은 정말 파밍이 잘 된 것 같아요.
벌써 우비가 지금 3명이 입고 있거든요. 가방까지 챙기고 있는 모습인데 나건진 선수는 심지어 조끼까지 챙겨가지고 이제 슬슬 공격을 나가야 되거든요.
아, 나건진 선수, 달려갑니다. 나건진 선수.
달려갑니다!
아, 나건진 선수 상대 진영까지 가서 파밍을 하는데 현명해 선수가 공격을 받고, 아, 이거 서로서로 도와주지 않는 모습이 너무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힘들거든요. 같이 이제 협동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게임이 진행하는데.
아, 누구는 공격을 하고 누구는 파밍을 하고. 아, 그런데 유가연 선수가 정말 잘한 걸 수도 있어요. 이제 게임을 진행하는 도중에 파밍을 계속 꾸준히 해줘야지 아이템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생수 같은 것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제 물총에 물이 다 떨어지면 <clears throat> 안 되기 때문에 생수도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굉장히 김상현 선수가 정말 공격적이에요. 아, 우산도 마다하고 계속 공격을 나가는데 저렇게 나간다면 뒤를 잡히게 되는데 현명해 선수와 협력해서 공격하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자, 우산도 잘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렇게 끝내시면 <laughs> 말을 어떻게 합니까? 나건진 선수 정말 하는 게 없어요.
저런 조그만 총으로 뭘 지금 한다는 겁니까?
저 암살적인 모습 정말 상대방의 뒤를 잡는 모습 정말 조용하게 다가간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이거 좋았습니다.
김상현 선수가 이번 경기에는 엄청 공격적이에요.
머리를 씻겨주고 있을 정도인데,
예. 아, 그런데 역습 당하나요? 아, 이게 서로 협력을 안 한다는 거거든요.
서로서로 머리를 씻겨주는 모습 너무 훈훈합니다.
개인으로 다닌다. 저 우산 장비도 많이 망가진 거 보이시나요? 아, 저러면 안 되거든요.
저 오디오 비우면 안 되거든요. <laughs> 계속 말해요 뭐라도. <laughs>
<laughs> 자, 오디오 비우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아, 김상현 선수 정말 열심히 현명희 선수가 방어해주고 있는데요. 김상현 선수가 충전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모습. 그런데 공격까지 나가지만
계속 이거면은
계속 당하는데요. 김상현 선수 아무것도 안 하나요? 저 뭐 하시는 거예요?
쳐다만 보고 있어요!
<laughs> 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아, 정말 현명희 선수 아!
이런 게 팀워크인가. 대형 사고가 갑자기 일어났는데요.
자, 저런 거는 워터 그라운드에 있어서 거의 실격에 해당하는 거죠. 정말 저 팀은 점수가 깎여야 돼요.
<laughs> 실수 같은데 실격까지.
아, 저런 건 저희 팀에 있어 실수가 아니라고 봅니다. 저건 반칙이죠. 아, 나건진 선수는 저 그냥 현명희 선수가 어떻게 되든 무시하고 공격을 나가는 모습. 저 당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요. 정말 너무 심하네요.
자, 이제 약간 무너지고 있는 모습이죠, 전체적으로.
아, 전체적으로 저희가 개인적으로 너무 다니는 모습. 오더에 따르지 않고.
계속 혼자 다녀요.
아니, 도대체 누가 리더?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김상현 선수가 저기 멀리 보이는 저거 보세요, 저거. 저 혼자 굳이 4명 있는데 들어가서 열심히 쏘는. 아, 그런데 정말 공격력은 정말 좋아요.
지금 다 골 당하는데요.
갑자기 다시 역습당하는. 아, 너무 다구리엔 장사 없다.
이게 진짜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저 도망가는 거 보세요. 아, 나건진 선수 여기서 그냥 걸어다니면서 팀이 당해도 그냥 내 갈 길을 간다. 김상현 선수는 그냥 도망가기만 한다.
나건진 선수 아주 해맑게 웃는 모습 좋습니다.
나건진 선수는 이 게임이 열정이 담겨져 있지 않고 너무 재미로 하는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재미로 그냥 들어온 느낌이 있네요.
지금 뛰어다니는 것도 그냥 유치원생이 그냥 소풍 오듯. 오! 오! 저걸 모르나요?
이런 회심의 공격 좋죠. 이런 회심의 공격 좋아요.
나건진 선수가 거의 은신이 그냥
아까도 뒤를 잘 잡는데, 역시 나건진 선수.
상대의 뒤를 잘 잡는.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나건진 선수.
진짜 야비한데요. 야비한 게 이 게임 이기는 키포인트입니다.
정말, 그런데 당하는 거. 경기 종료 지금 카운터 울리고 있습니다.
경기 마치겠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안 해.